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윤기한입니다. 16시 현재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가끔 구름 많고 강원 북부지역에서는 빗방울 내리는 곳이 있으며 충청 이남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500헥토파스칼 분석일기도입니다. 영하 15도의 한기를 동반 상층 단파구름은 우리나라 중부지방을 낮에 통과하여 오늘 밤부터는 중국 북부에서 다가오는 기압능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국 북부의 기압능은 폭넓게 자리 잡고 있으면서 중국 중부 해안까지 영향을 주면서 태풍의 북상을 지연시키고 약화시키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한편 태풍은 일본 남해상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계속 북상하겠고 상층 강풍축을 만나는 23일경에 북동쪽으로 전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아침 700헥토파스칼 분석일기도입니다. 중국 중부의 고기압과 건조하게 위치한 가운데 우리나라로 점차 접근하고 있으면서 하강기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건조한 하강기류로 인하여 우리나라는 오늘 밤과 내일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고 태풍의 북상이 느려지고 점차 약화되는 경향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 850헥토파스칼 분석일기도입니다. 우리나라 동서로 고기압이 폭넓게 위치한 가운데 한반도에 약한 고울이 위치하면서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에 구름 많고 약한 비나 빗방울이 낮에 떨어진 곳이 있습니다. 이 구름은 점차 약화되면서 서해상이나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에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북상하는 태풍 전면에서 내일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태풍 정보입니다. 제16호 태풍 핑융은 북상하여 22일 밤에 중국 동안으로 상륙했다가 24일경에 서해로 다시 진출하면서 열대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우리나라 남해안 부근으로 동진하여 24일 오전에 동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온대저기압으로 변질되겠습니다. 따라서 23일 낮에 충청 이남 지방에 비가 시작되어 24일엔 전국에 비가 오겠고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전국적으로 30에서 100mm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특히 태풍으로 인해 다량의 수증기가 유입되고 지형적인 효과가 더해지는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 산간을 중심으로 150mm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축대 붕괴, 산사태, 저지대 침수 등 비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